저희가 이제 한국 온 지 2달 기념으로 속초 2박 3일 여행 가고 있어요. 출발! 대한민국 왜 이렇게 이쁘죠? 너무 이뻐요. 와, 산 봐요. 이제 가평 휴게소 들리려고요. 아, 저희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뭐 따뜻한 국물이나 뭐 찾으려고 가요.
한국 휴게소 어때? 깨끗하지 않냐?
엄청 깨끗해. 와, 영국에 갔을 때 막 방바닥에 뭐 쓰레기 버리고 화장실 엄청 더러웠는데 여기 너무 깨끗해요. 깨끗해서 놀라요. 남편은 라면, 떡라면인가? 시켰어요. 이건 안 먹겠다 그랬는데 호두과자는 먹어야죠. 저는 호두과자 받았습니다. 이럴 때는 호두과자지.
맛있어?
너무 맛있어. 안에 들어가는 팥이 너무 맛있어. 나 보통 팥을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팥은 너무 맛있어요. 호두과자가 너무 맛있어요. 그 가평 휴게소 가면은 호두과자 강추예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호텔 체크인까지 조금 멀어서 저희가 먼저 그 옆에 양양에 있는 절, 그 제가 절 구경을 안 해봤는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먼저 낙산사라는 그 양양에 있는 절 먼저 들렸다가 속초 가려고요.
아, 여기 템플스테이 하면 좋을 것 같긴 하다.
밤에는 무서울 것 같아. 여기 아무도 없고 산속에 있으니까 좀 무서울 것 같은데. 진짜 밤에 걸으면 심야배송에 같을 것 같아. 느낌이. 와, 예쁘다.
들어갔어.
생각보다 꽤 커요. 여기 차는 무료로 준대요. 디테일이 미쳤어요. 이거는 누가 일일이 다 손으로 그려본 것 같아가지고 진짜 너무 리스펙트예요. 진짜 진짜 너무나게 예뻐요.
꿈이 이루어지는 길. 이런 거는 다 소원이지.
소원이지? 저 아마 쌓아놓고 소원 비는 걸걸.
난 소원이 없는데. 난 너가 있으니까. Thank you. 와, 오늘 파도 미치게 세네요. 와, 바다다! 바다야, 바다. 지금 영하 2도여서 아까보다 따뜻하기는 한데 <laughs> 밖에 있을 동안 손가락이 잘 안 느껴지는 거예요. 지금 막 원래 색깔로 변하기는 했는데 아까 막 새빨갰어요. 밖에 있는 거 너무 힘들어요. 저녁에 해산물 먹어야지. 우리
뭐 먹지? 해산물 뭐 사야 되지?
그러게. 일단 그 뭐지? 어떤 시장이지? 그 해산물 파는데?
대포항?
대포항. 거기 가가지고 일단 뭐 땡기는지 보면 되지 뭐.
저녁에? 해. 안고 체크인 하러 go go.
쪼조와. 년 만에 대포항에 왔어요. 진짜 오랜만이에요. 대포항 가서 그 괜찮아 보이는 횟집 찾아가지고 이거 다 포장했는데 대게 밥도 있고 게장밥인가?
게장발 대게밥인가? 대게밥인가? 걸걸?
네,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먹어봅시다. 대게는 처음 먹어봐요. 살이 많고 진짜 맛있어요.
응, 너무 맛있어.
회 사러 갔는데 어디서 왔냐고 자기 친구도 와이프가 뭐 외국인이라고 해서 애들 사진 다 보여줬는데 그 남자가 아마 막내였던 것 같아요, 아들이.
아들이야.
근데 아이들처럼 생긴 거예요. 그 아르메니아 한국 혼혈이었는데 진짜 아이들처럼 생겼었어요. 대게 밥도 있는데 회 사고 나온 김에 저희가 튀김 거리에서 그 튀김을 샀는데 깻잎 거의 제 얼굴만한 거 서비스로 줬어요. 진짜 맛있어요. 다 맛있어요, 다. 저희가 설악산 와서 케이블카 타려고 했는데 바람 너무 많이 부른다고 못 타네요. 여기 앞에서
맞아, 그 곰 앞에서 찍었었어.
똑같이.
영국 곰이요?
어, 너는 영국 곰.
영국 곰, 한국 곰.
어, 영국 곰.
저희가 중앙시장 제대로 구경 좀 하다가 사람들이 계속 막걸리 술빵집에 막 줄 서 있어가지고 저희도 궁금해서 하나 샀지요. 맛있어?
어.
엄청 크고 양 엄청 많고 이렇게 막 엄청나게 푹신푹신해요. 빵 맛이 막 엄청나게 막 되게 약간 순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이젠 슬프지만 돌아갑니다. 아니, 슬프지 않아요. 경기도도 좋지. 근데 이 view는 없잖아요.